네, 아이티 기술이 계속 업그레이드되고 있습니다. 이제는 경찰서에서도요, 화상통화로 경범죄 신고를 접수받는다고 합니다. 네, 샌프란시스코 북쪽에 위치한 한 경찰서가 그 해당 경찰서입니다. 네, 샌프란시스코 이스트베이에 위치한 도시 Pinole 경찰서는 범죄를 신고하는 새로운 방법, 직접 경찰에게 화상통화로 신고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선보였습니다. 이 프로그램은 스카이프나 페이스타임, 페이스북 메신저 등을 사용해 커뮤니티와 더 많은 연결을 취할 수 있고 전화통화만 하는 것뿐만 아니라 face to face로 연락을 해 보다 자세하고 편리하게 사람들에게 수많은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이라고 Pinole 경찰서는 전했습니다. 한편 Pinole 경찰국은 이번 시범 운영 영상을 공개했는데요. 뺑소니 사고 관련해서 차량의 색깔이나 스크래치 난 부분까지 라이브로 영상통화를 함으로써 경관과 신고자 간에 보다 정확하고 편리하게 연결할 수 있는 영상이 담겼습니다. 현재 Pinole 경찰서에서는 주간 이 일 동안 영상통화 시스템을 제공하고 있으며 앞으로 점차 늘려갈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.